일단 fx로 놓을게요. 이 친구 fx로 놓고 뭐 할까요? 미분부터 할게요. 왜냐면 그래프 개형 파악하기 위해서 미분부터 해보면
재밌어지.
4x 세제곱 빼기 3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거 뭐 해야 돼? 조립제법 해야 될 것 같은데 4, 0, 마3, 마1 다 더하면 0이니까 무조건 누가 되죠 지금? 1이 되죠. 4, 4, 4, 4, 1, 1, 0. 아이고, 이거 되나요? 이거 완전 제곱식 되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예, x 빼기 1 쓰고 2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네.
2x의 제곱 플러스 1.
네.
그러면 뭐죠? 도함수가 어떻게 생긴 거죠? 이렇게 생긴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 1 뚫고 맞습니까?
예.
지금 나 도함수 그린 거죠 지금. 그럼 원래 함수를 그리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음영, 음영 마니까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 형태가 fx죠. 맞나요? 맞아요? 요게 화살표가 있으니까 괜히 y축인 것 같아서 그냥 다시 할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1사분면이니까 여기 누가 있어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쯤에 누가 있냐면 y축이 있어야 되죠. 색깔 좀 바꿀게요. 여기가 y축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맞습니까?
네.
그 0 넣으면 알지만 요게 3이에요. 그쵸? 1 넣으면요. 1은 어떻게 값을 넣어봐야겠는데? F1 해볼게요. F1 넣으면 어떻게 되죠? 1 빼기 2분의 3 빼기 1 더하기 3이니까 뭐야? 2분의 3이에요? 야, 그럼 y축이, 아, x축이 이렇게 있어야겠네? 인정?
네.
얘가 뭐라고요? 2분의 3이라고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프가. X축이고 원점이고요. 오케이?
네.
자, 근데 여기 위에 있는 어떤 점 P가 있는데 P가 있어. 여기 P라고 할게. 이 P를 X축에 내리고 Y축에 수선의 발을 내리겠대. 이렇게 내렸어. X축에 수선의 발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한대요? Q라고 하고 Y축에 놓으면 요거를 여기를 R이라고 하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뭐 궁금한 게 뭐야? 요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 궁금하다네요.
네.
맞아요? 그럼 여기 X좌표 모르니까 난 T라고 세팅할게요. 1사분면이니까 전제 조건은 뭐죠? T는 무조건 무슨 수? 양수야. 오키도키?
네.
그러면 여러분 OQ의 길이는 몇입니까? T죠. OQ. 맞습니까?
네.
PQ의 길이는 몇입니까? FT예요.
네.
오키도키? 그럼 사각형 Q, P, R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되죠? 2배, 2배 맞습니까? 2t 더하기 2ft야. 이걸 내가 gt라 해보자. Gt라 하면 오키도키? 여기다 2배 해주고 2t를 더할 거예요. 그럼 뭐죠, 여러분? T 4제곱 빼기 3t 제곱 빼기 2t인데 얘 더하니까 사라지죠? 그럼 플러스 6이라는 어떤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gt. 그럼 이 녀석의 뭘 찾아야 돼? 우리는 최소값을 찾아야 돼. 뭘 찾는다고? 최소값. 그럼 뭐 해야 돼? 또 미분해야지. 왜? 최대 최소 물어보면 미분하는 거잖아. 그래서 뭔가를 찾잖아요, 우리가. 그럼 이거 어떻게 되죠? 4t로 묶어주면 t제곱 빼기 2분의 3 맞나요? 그럼 이게 뭐야? 여기 지금 루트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 여기 0이거든. 이게 G'이거든요. 그럼 G라는 녀석은 원래 어떻게 생긴 거죠? G라는 녀석은 어떻게 생긴 거죠? 마0, 뿔 0, 마0, 뿔이니까 뭐야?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빵댕이죠, 빵댕이야. 근데 여러분 이게 0보다 큰 쪽에서만 따지는 거 아니에요? 최소값 물어봤잖아. 아, 뭐야, 요거일 때네. 아, 미니멈 값은 G 뭐야? 루트 2분의 루트 3, 이거 루트 2분의 3이니까 이게 얘들아 이거 뭐야 이거? 2분의 유리화 해주면 그냥 2분의 루트 6인가요? 이게 답이겠다. 그러면 대입할게요. G, 아이고, G 뭐라고? 2분의 루트 6 여기다 집어넣자. 그럼 몇이에요 여러분? 이거 4제곱하래. 4제곱하니까 분모는 2의 제곱 16이고 제곱하니까 6, 6, 36 빼기 3 곱하기 뭐예요? 제곱하면 4분의 6이니까 2분의 3인가? 플러스 6 맞아요? 아, 이거 약분 좀 하자. 몇으로 약분돼요 이거?
4요.
8로는 약분 안 되고 4, 9. 그럼 뭐예요 여러분? 4분의 9 빼기 이거 4로 만들면 9, 2, 18 플러스 6이니까 아우 야, 계산 덜티하네.
18.
마이너스 9 더하기 6이니까 6, 4, 24. 몇이야 그러면? 6, 4, 24니까
15.
10 몇이에요?
15. 10, 16.
왜 답이 없어?
15. 그럼 4인데?
얘들아 여기 2배 해줘야 되잖아. 여기 2배. 그럼 여기 2를 썼어야지 여기. 아이 참.
아이 참.
미분하면 이거 다 틀렸잖아. 그럼 미분하면 이게 뭐예요? 이거 4가 아니라 뭐죠, 여러분?
8.
8이네요. 그럼 여러분 이거 8로 묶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죠? 8로 묶어주면 여기가 이게 뭐죠? 4분의 3인가요?
네.
맞나요? 4분의 3?
네.
그럼 2분의 루트 3이네. 여기 2분의 루트 3이네. 맞습니까, 여러분?
네.
여기 2분의 루트 3이야. 그럼 여러분 2분의 루트 3이야. 루트 3. 에라이 아이, what the hell is going on, man?
에라이. 이게 좀 재밌지.
자, 그럼 여기다 넣으세요. 여기다. 어떻게 돼요, 여러분? 2 이거 얘들아 4제곱하면 몇이야? 16분의 9 빼기 3. 어우야.
Oh my.
뭐죠, 여러분? 제곱하면 몇이에요? 4분의 3 맞아요? 4분의 3?
네.
그 다음 플러스 6 약분하면 8이니까 8로 통분하면 9 빼기 18 플러스 48 그러면 39.
18, 48.
정답은 3번.
예.
진짜 힘들었다.